펀하게 엑셀 2019를 배워봅시다. 엑셀 2019 기초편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훈이 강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목소리로나마 여러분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자, 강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는 엑셀 정말 배우고 싶어요. 그런데 저는 엑셀 프로그램 2013을 갖고 있습니다. 또는 우리 회사는 2016 버전인데 이 강의 들어도 이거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 많으실 줄로 압니다. 물론 들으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들으시면 도움이 되는 거지 절대 마이너스 되는 일은 없습니다. 자, 우리 기초편 모든 버전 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엑셀 2019 기초편 첫 번째 내용은요, 바로 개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 나 엑셀 정말 배우고 싶어요. 하나도 몰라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엑셀 처음이신 분들 바로 이 강의를 들으셔야 합니다. 아, 엑셀이 처음이시고 또 엑셀 몇 개 굵직한 기능은 알지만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어요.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엑셀의 처음 구성 그리고 엑셀의 화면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에요. 잘 아시는 분들은 다음 강의로 패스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그것이 궁금하다 엑셀이에요. 여러분, 엑셀 프로그램은 초등학생도 아는 프로그램이에요. 1985년도에 맥킨토시용으로 처음 엑셀 프로그램이 세상에 그 얼굴을 내민 이후 지금까지 가장 유명하고 가장 강력하고 가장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엑셀이다 이겁니다. 그죠? 사실 이 엑셀을 본떠서 만들어진 프로그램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우리가 그 회사에서 가장 많이 작업하는 게 바로 스프레드시트죠. 스프레드시트가 뭐예요? 이런 분 계시는데 한 글자로 표. 표예요, 표. 우리 표 작업 많이 하죠. 예, 뭐 각각의 칸, 가로, 세로 이렇게. 표는 여러분 사각형이에요, 원이에요? 사각형이에요. 이런 표, 종이표, 뭐 무슨 명세서, 영수증, 뭐 회원관리, 명단 전부 다 표예요. 그죠? 이런 표, 행과 열이 만나는 각각의 칸칸에 어떠한 내용을 입력하고 이것에 대해서 뭔가 요약을 하고 집계하고 분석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편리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엑셀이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이 엑셀은요, 무려 30년 이상 정상의 자리를 지킨 프로그램이에요. 쉽게 어떤 보고서에서 그 보고된 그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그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 7억 5천만 명, 예, 7억 5천만 명 이상의 사무직 근로자가 이 엑셀을 사용합니다. 이 엑셀은요, 그 여러분 업무에서 회사 딱 가면 뭐예요? 일단, 예, 컴퓨터 켜요. 키면은 인터넷도 들어가지만 엑셀 프로그램, 예, 다 돌리죠. 예, 엑셀 다 열어요. 이 직장 생활에서요, 보통, 우리가 약 평균적으로 두세 시간 정도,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엑셀 프로그램을 열어서 뭔가를 작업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만 봐도 어때요? 아, 엑셀 프로그램 진짜 많이 쓰이는구나. 정말 직장 생활하면서 엑셀과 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가 보다. 그런 느낌 들죠? 자, 이 엑셀이 이제는요, 종래에는, 제가 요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옛날에는 엑셀 가지고 계산 작업하고 문서 만들고 이게 다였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 작업도 물론 많이 사용하지만 점점점 4차 산업혁명 시대, 바로 빅데이터, 데이터, 과학 이런 것들 이야기하면서 점점 분석과 예측, 그리고 이 분석과 예측 작업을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그래프, 차트로 보여주는 거, 시각화 작업. 이런 쪽으로도 엑셀이 상당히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엑셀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말 직장 생활에서 엑셀은 뗄래야 뗄 수 없는데 엑셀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계산 때문일 거예요. 계산. 근데 이 엑셀은 여러분 사실 기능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500개 이상 돼요. 기능이. 500개 이상이죠. 그럼 이 500개 이상의 기능을 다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 그럼 뭐 500개 이상 기능을 다 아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고요.
업무, 실제로 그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쓰는 그 업무 있죠. 그 업무에 필요한 기능만 대부분 알고 계세요. 제가 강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서식을 매일 만드는 분들은 이거 서식 정말 대단해요. 엄청 빨라요. 진짜 잘 만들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이 분석 작업 이런 거 잘 안 해보신 분들은 이쪽이 약해요. 또 그 엑셀에서 함수를 또 다루는 부분, 함수 있죠. 계산. 이 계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만 특화돼 있어요. 정말 잘하세요. 다른 부분이 약해요. 그런 분 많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요새는 엑셀에 대해서 전체를 다 알면 좋지만 내가 업무에 필요한 거 알고 내가 그것을 업무에 잘 활용만 하면 그렇게 되는 그런 관점에서 엑셀을 공부하셔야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좋다는 거예요. 우리 기초편에서는요, 이러한 내용들 조금 조금 조금씩 다 공부해보는 시간이에요. 기초는. 그리고 중급은 거기서 조금 더 내용 더 깊이 들어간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엑셀의 화면과 관련한 내용들 제가 말씀드릴 건데 이거 들어가기 전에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분명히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저는 돈을 주고 오피스 365 이 프로그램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입니다. 이런 분 계세요. 바로 이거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이런 거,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러분이 오피스 365 구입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렇게. 저도 구입을 해서 쓰거든요. 이게 여러분 엑셀 2019, 또 나는 2016이다. 나 저번에 돈 주고 샀는데 왜 2016이지? 2019로 못 바꾸나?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이 돈을 주고 오피스 365를 구입하면 이거는 한마디로 패키지를 구입한 거다. 그러니까 우리 맥도널드나 롯데리아에서 세트 메뉴 구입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2019 버전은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이미 이 프로그램 오피스 365를 까신 분들은 얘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데 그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나 당장 2019로 바꾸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현재 여러분 PC에 깔려있는 오피스 그 제품 있죠? 이걸 지워요. 왜냐면 하나의 PC에 오피스 2016, 그러니까 엑셀 2016, 2019 이렇게 두 개 버전이 함께 깔려있는 거 얘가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러가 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2019 버전은 윈도우 10 이상에서 설치가 돼요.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세트 메뉴, 그래 나 오피스 365 구독자야, 나 오피스 365 돈 주고 구입했어, 이런 분들은 일단 프로그램을 지우고 이렇게 오피스 마이크로소프트 이 사이트로 접속을 해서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그리고 로그인을 하면은 여러분 여기 계정 관리자가 뜹니다. 그럼 이 계정 관리자 누르면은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샀다라는 게 떠요. 예, 저는 가정용으로 구입했습니다. 예, 이거 연간 뭐 이렇게 얼마씩 나가는 거 아시죠? 예, 자, 가정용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떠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현재 보시면은 저 컴퓨터에 모두 3대의 컴퓨터에 제가 오피스를 깔아놨거든요. 근데 이거 2016 버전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2019로 깔려면 일단 여러분 PC에 프로그램 지우고 오피스 지우고 와야 돼요. 그럼 여기 오피스 설치 보이죠? 요거 눌러요. 그러면은 여기 여러분 이렇게 떠요. 보이죠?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현재 컴퓨터 제 거 다 깔려 있는 거 이렇게 다 뜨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오피스 설치 보이죠? 요거 누르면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여러분 PC에 깔려 있는 걸 지우고 요거 누르면은 2019 오피스 2019 버전으로 다 여러분 컴퓨터에 깔리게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그게 아니에요. 원래 2013 갖고 있다고요. 괜찮아요. 제 강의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럼 엑셀 2019 화면 구성, 화면 구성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기존의 버전과 많은 차이는 없습니다. 자, 엑셀 화면 구성 좀 살펴볼까요? 보면은 엑셀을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엑셀을 열어보죠. 이게 2019예요.
자, 2019 열면요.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요. 그럼 엑셀 2019만 따로 살 수 있나요? 마치 맥도날드에 가서 세트 메뉴 아니고 햄버거 하나만 산다는 거죠? 가격이 비싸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단품이에요. 그러니까 오피스 365 구독자라시면은 그냥 한꺼번에 프로그램 지우고 새로 까는 게 편하세요. 그럼 업그레이드 자동으로 돼서 2019 자동으로 깔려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자, 아무튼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 자, 엑셀 열면 이렇게 새 통합 문서 보이죠? 요거 누르면은요. 이게 2019 버전 화면이에요. 어때요? 딱 봤을 때? 아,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화면상에 큰 차이는 보이지 않아요. 일단 맨 위에 뭐가 있습니까? 빠른 실행 도구 단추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는 메뉴들, 이것을 이 위에 배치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보다 빠르게 해당 동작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거, 빠른 실행 도구 단추. 필요하다면 여러분이 이 빠른 실행 도구에 메뉴를 추가하고 삭제할 수 있다는 이야기. 그 다음 통합문서 1이라고 나와 있는 거, 여기가 바로 제목 표시 줄인데요. 우리 문서 이름이 표시가 됩니다. 참고로 엑셀에서는 저장을 하지 않고 처음에 문서 그대로 열어두면 통합문서 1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 계정이 있고요. 그 다음 그 옆에 보시면은 출시 예정 기능에 대한 이야기 있는데 뭐 이건 그냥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리본 메뉴 표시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기호에 따라, 여러분 이게 뭐예요? 예, 이게 탭 메뉴, 그죠? 메뉴 탭이에요. 홈, 삽입, 그죠? 페이지 레이아웃, 이게 메뉴 탭. 그럼 이 탭을 누르면 어때요? 홈 탭에 해당하는 기능들이 이렇게 그룹별로 비슷한 기능들이 하나의 그룹, 글꼴 그룹에, 맞춤 그룹에, 표시 형식 그룹에, 스타일 그룹에, 셀 그룹에, 편집 그룹에 각각의 유사한 기능을 갖고 있는 메뉴가 들어가 있죠. 우리는 이 내용을 리본 이렇게 불러요. 리본 됐죠? 리본 메뉴. 그래서 삽입 탭 누르면 삽입 리본 메뉴가 쫙 펼쳐져요. 확인되죠? 자, 이게 바로 리본 메뉴예요.
자, 그럼 홈 탭 누르고 삽입 이렇게 눌러보세요. 여러분 가만히 듣고 계시면 졸리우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엑셀을 눌러서 이렇게 메뉴들을 탭들을 눌러서 어떠한 리본 메뉴가 존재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떤 분은 업무에서 이제 이건 약간씩 그 취향이 좀 다르니까요. 여기 보시면 리본 메뉴 표시 옵션 있죠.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메뉴가 떠요. 이렇게. 그러면 리본 메뉴 자동 숨기기 보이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와, 숨겨지네. 예, 바로 이건 어떨 때? 예, 바로 여러분 엑셀에 데이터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다 넓은 화면에서 보고자 할 때에 이렇게 자동 숨김하면 좋겠죠. 그 다음 여러분 요거 자 다시 한번 표시 옵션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탭 표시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어때요? 탭 메뉴만 뜨지요. 이렇게. 아, 메뉴 나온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탭 메뉴. 그러니까 이거 눌러서 어때요? 누르면 그때그때 리본 메뉴가 나오는 거죠. 예, 이걸 원하시면 이렇게 작업 많이 하세요. 또 답답하다. 다 나왔으면 좋겠어. 탭 및 명령 표시 누르면 기존의 내용처럼 어때요? 탭과 해당하는 리본 메뉴가 모두 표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여러분 취향에 따라 메뉴 보기 형식을 바꿔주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그 옆에는 뭐 최소, 뭐 이전 크기, 뭐 종류 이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A1 보이세요? 이걸 우리가 이름 상자라고 불러요. 자, 스프레드시트라는 거는 여러분 이렇게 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A, B, C, D, E, F, G 눌러보세요. 한 번씩. 자, 누르면 세로가 선택이 됩니까? 가로가 선택이 됩니까? 당연히 세로죠. 우리는 이 세로를 열 이렇게 불러요. 열. 그러면 여러분 여기는 몇 번째 열, H번째 열, 여기는 K열, 여기는 M열. 왜 K열이고 M열일까요? 알파벳이 그렇게 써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열의 리더인 K, L, M, N, O, P, Q, R 이런 알파벳, 얘를 열 머리글 이렇게 불러요. 열 머리글. 그 다음 1, 2, 3, 4, 5, 6, 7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자, 뭐가 선택이 됩니까? 행이 선택이 되더라 이겁니다. 가로행. 그죠? 행. 그래서 여기는 7행, 8행, 9행. 따라서 1, 2, 3, 4, 5, 6, 7을 행 머리글 이렇게 불러요. 자, 그리고 열 머리글과 행 머리글이 만나는 특별한 지점, 바로 요 칸. 자, C열과 4행이 만나는 칸, 바로 여기죠. 요 한 칸의 사각형, 이 안에 바로 여러분이 필요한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예요. 요 칸 칸의 이 사각칸, 이 애를 우리는 셀 이렇게 불러요. 뭐라고요? 셀. 자, 이 셀이 여러분 여기가 똑같이 생겼죠? 지금 모양들이. 그죠? 각각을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는 C열과 4행이 만나는 공간이야. 따라서 여기에 번지는 C4번지라고 불러. 이렇게 이름 상자에 해당 셀의 번지가 표시된다. 여기가 이름 상자예요. 됩니까? 그럼 여러분 어디 F의 5번지는 어디쯤인가요? F와 5가 만났다. 띠리리리리링 만나는 곳 클릭. F의 5번지. 확인됩니까? 이게 이름 상자. 해당 셀의 번지를 표시하는 거. 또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름을 지정하기도 해요. 그 다음 여러분 여기 보시면 기존의 버전과는 좀 다른 모습들이 있는데요. 수식 입력줄이라고 보이세요? 여기는 사용자가 이 셀에다가 데이터를 입력을 한다던가 이렇게 써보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쓰니까 어때요? 이 입력한 내용이 여기에 그대로 표시되죠? 이게 바로 수식 입력줄이에요. 그 다음 백스페이스로 지우면 수식 입력줄에 뜬 내용이 지워져요. 확인되죠? 즉 셀에 입력된 내용이라던가 셀의 수식 내용을 보여주는 곳, 이게 수식 입력줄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앞에 있는 애들은요. 자, 여러분이 계산 작업을 할 때 함수를 써야 된다. 어떤 함수 형식인지 모르겠다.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함수를 삽입하겠다 할 때 요거 fx 이렇게 누르면 함수 마법사가 뜬다는 사실. 취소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맨 밑에 보면 C21이라고 뜬 거 보이세요? 바로 이 각각의 셀들이 모이고 모여서 이렇게 커다란 도화지가 됐네요. 이 도화지 크기가 얼마만한지 궁금하죠? 여러분 여기 A의 1번지에다 마우스 클릭, 컨트롤 키 눌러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그 다음 아래로 방향키 있어요. 여러분 방향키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있죠. 아래로 누르시면 예, 104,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104만 8,576행까지 확인되죠? 이 정도 길이, 행이 무지하게 길죠. 그럼 끝에는요, 몇 번째 열까지 있을까요? 컨트롤 키하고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은요, XFD열까지 있어요. 어마무시한 크기의 도화지예요. 이렇게 커다란 도화지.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다. 즉 A의 1번지에서부터 XFD 104만 8,576번지까지가 하나의 워크시트예요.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컨트롤 키하고 여러분 키보드에 홈, HOME라고 쓴 키 있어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홈 키 누르면은 A의 1번지로 돌아오게 됩니다. 확인돼요? 이렇게 커다란 도화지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바로 시트라고 불러요. 시트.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시트 1 보이죠? 엑셀 2019에서는 시트가 하나만 있나 보다. 나는 여러 개 시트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죠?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시트는요, 여러분 엑셀 2019, 2013, 2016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설정 작업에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 시트에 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설명 자세히 드릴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바가 존재합니다. 이거는 이 옆으로 여러분이 이동을 하는데 끝에가 보이지 않아요? 이럴 때 여러분 이렇게 스크롤바에 양 옆에 단추 보이죠? 얘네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절을 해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빼기 플러스 보이죠? 플러스를 누르면 화면을 확대하는 거예요. 우와, 크게 보이네? 빼기 누르면 축소. 확인되죠? 그리고 그 옆에 세 개의 보기 메뉴가 나오는데요. 얘네들은 각각 이제 인쇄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작업한 문서를 프린트로 뽑을 때 이거 미리 보기 할 때 페이지 레이아웃 보이죠? 이렇게 눌러서 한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레이아웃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확인되죠? 그리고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래요? 기본 누르면 원상 복구됩니다. 점선이 생겼는데요. 예, 이 점선은요. 여기까지가 바로 A4 용지 한 장에 딱 들어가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가 프린트 했을 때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 표시되는 양, 이런 뜻이에요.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페이지가 구분된다는 걸 의미해요. 됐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엑셀의 전체적인 화면을 한번 우리가 쓱 훑어봤습니다. 이 내용 전부를 여러분이 이해해야지 단번에 다 익혀버리겠어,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차차 우리가 엑셀 작업을 해보면서 자연스럽게 얘네들을 익혀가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엑셀 문서를 실제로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저장하는지 이런 과정들을 자세히 공부해 보면서 익혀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